안녕하세요. 제가 올해 중고차를 사려고 여러 번 시도를 했어요. 처음에는 뭐 사기를 당했고, 두 번째, 세, 세 번째는 사기는 아니지만 여하튼 실패를 했고요. 그리고 어제, 어제, 어, 성공을 해가지고 중고차를 사가지고 왔어요. 어, 저는 서울에서 크게 사업을 하다가 그 약 이 년 전에 심장 수술을 받았고요. 또 그리고 바로 코로나십구가 터져가지고 하도 이제 어려워서 이게 시골이 여기가 충남 예산군으로 이전을 했어요. 어, 그런데 이제 그 차가 이게 딱 고장이 났어요. 그저께 토요일 날 고장이 났는데 이게 이제, 어, 스타렉스인데 원래 디젤 차량인데 엘피지로 개조를 한 차예요. 고장도 없이 잘 탔고 그날도 시동이 딱 걸렸는데, 어, 차가 좀 따뜻해지면 나가려고 안에 들어와 있다 나가니까 아이 그러니까 계속 시동이 걸려가지고 히터가 켜져서 엔진도 냉각수도 펄펄 끓을 정도로 달궈졌고 가스도 삼분의 이 이상 들어있거든요. 그런데 시동이 꺼져 있더라고요. 다시 시동을 걸렸더니 그 뒤로 시동이 안 걸려요. 아무래도 안 걸려요. 그래서 이제, 에, 보험사 그 견인 서비스, 보험사 견인 서비스 이게 다섯 번이더라고요. 오늘 내가 이제 써봤는데 다섯 번 견인 중에서 이제 첫 번째 한 번 써먹은 거죠. 이렇게 해가지고 근데 카센터에 이제 전화를 하고 차량을 견인을 해서 갔어요. 갔더니 이건 또 개조 차량이라고 고칠 수가 없다네요. 이게 이제 가스가 안 올라오는 거예요. 왜 안 올라오는지는 모르지만. 그래가지고 이제 일 급 정비공장 몇 군데를 물어봤는데 다 안 돼요. 개조 차량은 안 된대요. 그래서 월요일 날 이제 엘피지 전문 공업사에서 한번 수리를 해준다는 한 군데 있기는 있지만 수리비도 많이 나올 것 같고, 고민을 하다가 이제 다시 차를, 음, 원래 이제 차가 좀 낡았기 때문에 올 일월 초부터 구입하려고 하다 실패를 했어요. 제가 좀 나이를 많이 먹었는데도 불구하고 이 책을 쓰는 게 직업이니까 하루 종일 컴퓨터 앞에 앉아서 책만 쓰다 보니까 세상 물정이 좀 어두워요. 어리숙하고. 그래서 이제 현, 이 어째, 어차차에 가가지고 현금을 줬어요. 처음에는 현금을 몽땅 줬다가 하여튼 결과적으로 사기를 당했어요. 그래가지고 차를 이제 돈도 사기당하고 차도 못 구하고, 그리고 또 두, 또 두 번, 세 번 갔는데 이번에는 또 인터넷으로 본 가격보다가 현금으로 한 이백만 원을 더 내야 된대요. 뭐 부대 비용이 이렇게 많이 들어간대요. 아, 그러면 인터넷에다 차량 가격을 그렇게 비싸게 올려야지. 왜 사러 오니까, 응? 그 이백만 원을 더 내라고 그래. 그래서 그것도 실패. 그리고 이제 이번에는 또 금요일 차가 지금 당장 없으니까 고장이 나가지고, 그러니까 이번에는 이제, 이제 긴급사태죠. 다시 검색. 몇 번 이제 사기도 당해봤고, 이제 몇 번 다녀봤으니까 이제 경험이 좀 생겼죠. 이 중고차, 이 매매상가 중고차 진짜 잘 사야 됩니다. 내가 보니까 네 번 중에서 세 번은 뭐 한 번은 완전히 사기를 당했고, 나머지는 사기는 아니더라도 이게 어쨌든 사이트 화면에 보이는 거하고 다 틀려요. 뭔가가 하여튼 어, 그러니까 뭐 이 사람들이 그냥 어떻게든지 궁리를 해가지고 이 중고차 사러 오는 사람들 벗겨 먹으려고 아주 그냥 눈에 불을 켠 사람들만 모여 있더라. 그런데 어제 내가 간 데서는 저도 이게 서울서 어려워 가지고 내려왔으니까 뭐 가진 것도 없고 돈은 없는데 어떻게 할 수 있나 했더니 이게 전액 할부가 되는다고 다 그렇게 돼 있어요. 사이트마다 다 그렇게 돼 있지만 대부분 다 안 됩니다. 전액 할부가 안 되거나 연식이 오래되면 안 되거나 그러는데 여기서는 무조건 전액 할부 다 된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러니까 나는 이제 사기도 한번 당해봤고 몇 번 가서 실패를 했으니까 꼬치꼬치 물었더니 아이 뭐 걱정 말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차가 없으니까 아이고 버스를 탈 줄 몰라가지고 버스 타고 가다 가다가 하도 답답해서 아주 택시 타고 갔습니다. 그 먼 거리를. 그래서 갔더니 여기에요. 세상에 나 이렇게 큰 없는데 우리나라에 이런 데가 있는 줄 나 꿈에도 몰랐어요. 이게 이제 에스케이 자동차 매매단지인데요. 이게 딱 생기기도 잠, 잠실 주경기장, 올림픽 주경기장 같이 생겼잖아요. 크기도 암, 잠실 올림픽 주경기장보다 더 크면 컸지 적질 않아요. 자동차 매매단지가. 지금 여기서 본 모습이 이렇고 요, 요 길이도 이게 정사각형이라고 봐야 돼요. 여기도 이만큼 길어요. 어마어마합니다. 세상에 이 완전히 뭐 이, 이 크기에 압도돼 버려요. 완전 얼마나 큰지. 그래서 이제 이 매매 계약서를 일단 차도 마음에 들고, 어, 차량 가격은 이게 이제 저도 이제 돈이 없으니까 이게 우선 그 다음 달쯤에 새 차를 빼든지 뭐 좀 좋은 차를 살려고 지금 계획은 세워놨는데 갑자기 초가 차가 고장 났으니 그 며칠을 못 참고 당장 차가 없으면 안 되잖아요. 차는 저는 일 년에 한 천 킬로미터밖에 안 뛰어요. 그러더라도 차가 없으면 안 돼요. 어, 그래서 제가 이번에 해보니까 여기는 아주 믿을 수 있고 전액, 그러니까 이 차량 가격에 뭐 이전비, 부대비용, 옵션 모든 걸 다 전액 할부로. 나는 돈 한 푼 안 들이고 차를 끌고 왔죠. 그래서 이걸 내가 보여드리는 거예요. 이게 그 수원 그 에스케이의 자동차 매매단지 내에 있는 여봉카라는 업체, 여봉카, 여봉카라는 업체인데요. 어쨌든 여기만 믿을, 내가 물론 뭐 제가 겪어본 대로 여기는 아주 믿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내가 자신 있게 얘기하는 거고, 저는 지금 출판사를 운영하면서 자 인터넷창 웹브라우저 주소 표시에 한글로 가나출판사 점 케이알 그러면은 이거 제 홈페이지고요. 여기 출판사 클릭하면은 이게 다 제가 쓴 책들이라고요. 그리고 여기서 이제 블로그 클릭하면은 제 저 네이버 블로그에 오늘 현재 오천 개가 넘는 어마어마한 포스트가 있고요. 여기 유튜브에도 천 개가 훨씬 넘는 어마어마한 동영상이 올라가 있다고요. 그러니까 내가 하는 얘기는 이거 믿으면 돼요. 나는 그렇게 헛소리 할 사람이 아니니까요. 그러니까 자신 있게 얘기하는 거고요.
자, 여기서 이제 계약서를 지금 보여드리는 거예요. 이거를 어, 얼마에 샀는지. 이게 이천팔 년식입니다. 무사고이고 차값은 이백십만 원, 모든 부대비용 다 합쳐서 이백육십만 원인데 전액 할부. 사-, 오늘이 지금 이월, 어, 이거 산 날이 이십 일이잖아요. 사월 이일부터 어, 시작해가지고 전액 할부로 했어요. 전액. 뭐 해봐야 현금으로 다 사도 이백육십만 원밖에 안 되지만 여기 보니까 지금 매매 알선 수수료도 있더라고요. 어쨌든 등록비고 뭐고 대행이고 뭐고 전부 다 해서 이백육십만 원 전액 할부. 그리고 이제 스타렉스를 제가 탈 때 이게 이제 어, 그 경유차를 엘피지로 개조를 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엘피지는 원래 열량이 적어요. 그래서 디젤차를 엘피지로 개조를 하면은 매연은 안 나오지만 힘이 떨어져요. 약 팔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 정도 출력이 감소된다고요. 그 힘이 딸리니까 항상 악셀레다를 많이 밟으니까 연비가 안 나와요. 세상에 가스 그거 가득 채우면은 백 킬로미터를 못 돼요, 시내 주행은. 그러니 얼마나 연비가 안 나오겠어요. 아, 근데 이거 모닝이거든요. 이거, 이게 천 씨씨 안에 국민차, 경차. 아주 이제 저 매매상 가니까 연료가 이제 뭐 달랑달랑달랑 앵꼬 직전이죠. 그래서 이제 거기는 매매단지 막 뺑 둘러서 주유가 몇 군데 있으니까. 주유도 저는 그 셀프 주유 처음 해봤어요. 뭐 할 줄 모르니까 옆에서 이제 주유와 그 직원인 분이 나오셔서 도와줬는데요. 오만 원 찍고 하니까 오만 원어치가 안 들어가요. 사만 삼천 원에서 딱 끝나고, 그러니까 오만 원은 카드 이제 꽂고 하니까 오만 원 취소되고 사만 삼천 원어치를 넣었어요. 그리고 예산서, 아, 야, 수원에서 예산까지 이게 그 고속도로 요금이 오천육백 원, 정상 요금 오천육백 원 나올으니까 상당히 한 두 시간 동안 타고 왔는데, 요, 요게 십분의 일밖에 안 들어가더라고요. 요게. 그래서 사만 삼천 원어치 넣은 데서 십분의 일. 그러니까 내가 스타렉스 지금까지 타고 다니던 거하고 비교하니까 정확하진 않지만 얼추 열 배 차이는 나는 것 같아요. 한 십분의 일밖에 안 들어간다, 스타렉스 연료비에. 세상에 이렇게 연비가 좋은 차가 있으니. 그래가지고 이제 고속도로에서 이게 달려가면서 내 스마트폰으로 이거 계기를 촬영을 한 거예요. 뭐 백이십 킬로미터는 뭐 그냥, 그냥 웬만하면 다, 다 오는데, 저는 뭐 승용차가 됐던 화물차가 됐던 고속도로에서도 웬만하면 백 킬로미터 이상 안 달려요. 그러니까 이제 제가 차를 타면 차가 이제 완전히 길이 나지요. 저는 과속을 안 하니까. 급출발, 급제동, 급가속, 과속 이런 걸 안 넣는다고 저는. 아마 웬만하면 한 팔십 킬로미터에서 구십 킬로미터 이 정도 가고, 추월이 나가야 뭐 추월이나 해야 백 킬로미터 좀 넘지 안 달리는데, 백이십 킬로미터는 그냥 무리 없이 나오고 뭐 백 그 이상도 나오겠는데, 경차를 가지고 그렇게 빨리 달리면은 좀 좋지도 않고, 저는 원래 안 달리는 사람이라고 했고요. 아, 요거는 그 매매단지 앞에서 이제 저 차 저 서 있던 데 가서 내가 이거 이제 동영상 한번 촬영한 거고요.
이게 고속도로에서 지금 오면서 촬영을 하는 겁니다. 이게 어 이제 블랙박스는 달려 있더라고요. 그런데 이거 스마트폰 거치대가 없어서 이렇게 옆에다 놓고 이렇게 내비, 스마트폰 내비 찍고 왔고요. 경차니까 뭐 여기는 뭐 이렇게 고급스럽지는 않지만 어쨌든 아주 만족입니다. 이거, 이거 아주 그냥 그, 아, 그리고 이제 스타렉스를 타다가 이거 모닝을 타니까 이게 경차지만 스타렉스하고는 비교가 안 돼요. 승차감이. 스타렉스는 뭐 이, 어, 그, 저 과속 방지 턱만 만나면은 완전히 섰다 가야 되는데 이거는 뭐 그냥 스무스하게 넘어가잖아요. 그러니까 아주 굉장히, 아, 그리고 이제 문제가 있더라고요. 나는 이제 제가 이게 저는 아주 오래전에 면허증을 취득을 했고요. 원동기부터 일종 보통부터 대형까지 다 있어요. 그러니까요, 원래 이게 기본적인 거 다 알고, 여기에 가장 중요한 게 이게 온도메타가 보여야 되는데 온도메타가 없어요. 아무리 봐도. 어라? 왜 온도메타가 없지? 그래서 이제 고속도로 휴게소에 가서 휴게소 들릴 건 아닌데 차를 세워놓고 이걸 보는 거예요. 이게 가장자리에 불이 안 들어오는 요, 요거, 요거 몇 개 있더라고요. 이상하다, 이상하다 하더니 스마트폰으로 검색을 해봤더니 이 경차는 이제 그러니까 제작 단가를 줄이려고 요걸 안 집어넣었대요. 온도메타를 안 집어넣었지만, 어, 그래요. 과열이 되면은 여기 불이 들어온대, 경고등이. 여기도 내가 써놨어요. 이게 내 블로그에서 보시라고요. 이 경차가 됐던 뭐 중형차가 됐던, 중형차는 다 여기 다 나오죠. 온도메타가 온도가 뭐 얼마라는 게 항상 중간쯤에 있어야 정석이고요. 만일에 온도메타가 올라간다 그러면은 어떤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갓길에다 차를 다시 해야 돼. 고속도로 같으면은. 일반 국도도 마찬가지고. 그리고 냉각수 경고등이 들어왔다고 바로 시동을 끄면 안 돼요. 시동이 켜 있어야 앞에서 팬이 들어와서 냉각수를 식히죠. 그러나 냉각수 그 연결 호스가 펑 터져가지고 엔진에서 막 폭탄 터지듯이 펑 소리 나고 연기가 막, 막 분출했다면은 그거는 엔진을 꺼야 돼요. 그건 뭐 완전히 냉각수가 없는데 엔진을 돌리면 안 되니까요. 이건 사실 상식인데 이거 모르는 사람 많아요. 이렇게 해가지고 저는 이제 오늘 여기 사기를 당하지 않고 뭐 비록 뭐 비싼 차는 아니지만 전액 부대 비용과 그러니까 돈 한 푼 안 들이고 차 끌고 왔으니까 전액 할부를 해가지고 믿을 수 있는 어, 여봉카, 여봉카 믿을 수 있고, 여기 뭐 내가 공개적으로 하는 거니까 한번 해보시고요. 자, 제가 운전을 하면서 스마트폰으로 지금 동영상을 촬영을 하는 거예요. 이게 실내가 이렇게 돼 있고, 어, 여기 이제 내비를 스마트폰 내비하고요.
어, 이게 경차지만 그냥 뭐 막 백사십까지 과속만 하지 않으면은 이건 정말 어, 이 차가 경차도 이렇게 좋으니 이게 뭐 무슨 외제차는 무슨 외제차를 타요. 우리나라 차가, 음? 뭐 세계에서 제일 좋은 차라고 봐도 되죠. 아주 달리는 것도 경차지만 백이십, 백사십 정도도 무리 없이 나오겠더라고요. 저는 <laughs> 죽어도 안 밟습니다. 그죠? 이제 한 백 킬로미터 이 정도로 달리는데요. 아주 뭐, 어? 요거 저 그러니까 양쪽 다 요 앞에 뭐라 그러나 이거 사이드 미러 이거 조절하는 거 다 있더라고요. 이게 경차가 이렇게 좋은 줄 몰랐어요. 이게, 이게 참 <laughs> 요거는 이제 고장난 차 세우는 데 가서 짐 옮겨 실는 거예요. 옮겨 실는 건데 이 적재함이 적으니까 <laughs> 이제 짐 실는 거 이제 애로사항이 많죠. 그런데 이제 연비가 그렇게 좋고 고속도로비가 오천, 오천오백 원, 육천오백 원 나왔더라고요. 여기 내비로 딱 보니까 육천오백 원을 냈더니 한 삼천 원을 도로 내줘요. 이게 왜 그런가 했더니 이게 경차라. 고속도로 요금이 이천칠백 원이네. <laughs> 육천사백 원 나 그러니까 요, 요 절반도 아니야. 한 삼분의 일이네요. 예? 그러니까 삼천 원 거슬러 준 줄 알았더니 한 사천 원을 거슬러 줬구먼, 그날. 야, 이거 아주 참 탈만하네요. 경차. 내가 봤어요. 어, 왜 이렇게 싸지? 이렇게 봤어요. 봤더니 어, 수원에서 예산까지 오는데 그러니까 경차가 아니면 어, 스마트폰 내비로 딱 보니까 육천오백 원 나오더라고요. 주머니에 오백 원 동전이 있어가지고 육천오백 원을 줬어요. 그래서 돈을 뭐 한 삼천 원 정도로 도로 주더라고요. 지금 보니까 이천칠백 원이네요. 이게 한 뭐 삼분의 일 정도밖에 안 되네, 고속도로 요금이. 이 경차 진짜 좋습니다. 연비 가장 좋은 건 연비. 연비가 이렇게 좋으니 원 <laughs> 어? 연비가 아주 기가 막힙니다. 이거 지금 저, 어, 여기 와가지고 예산 와서 요, 요만큼 줄어들었는데 이거는 좀 출렁출렁 할 때 이만큼도 안 줄어들어요. 여기서 요 사이밖에 있어요, 여기에. 이게 지금 차가 움직여서 그러죠. 자, 오늘 저 믿을 수 있는 그 중고차를 사기를 당하지 않고, 중고차 저는 사기를 이미 당했습니다. 그러니까 중고차 사기를 당하지 않으실 분들, 중고차를 사기를 어떻게 당하는지 이런 것 저는 몰랐어요. 매일 유튜버 그렇게 동영상 많이 올리면서도 몰랐어요. 몰랐는데 이게 이제 그렇게 중고차 사기가 많다고 그러더라고요. 여기가 이제 에스케이에서 이렇게 큰 어마어마하게 큰 이제 건물을 지어 놓고 자동차 이제 매매 단지를 만들고 아마 수원시하고 협업을 했겠죠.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자동차 매매하는 업체들이 입주를 시키는데 서류, 어, 심사를 해가지고 자격이 미달이 되면 입주를 안 시킨답니다. 그러니까 여기 이제 매매단지에, 어, 무슨 뭐 이게 나쁜 이미지가 있을까 봐서 그런데요. 그러던 저러던 그 뭐 나는 이미 사기도 당했고, 여기는 물론 아닙니다. 어, 몇 군데 가봤는데 믿을 만한 데가 없더라고. 그런데 이번에 성공을 했어요. 참 중고차 하나 사는 것도 이렇게 사기를 한번 당하고 몇 번을 해야 이게 사니, 참 그 세상 사는 게 <laughs> 힘이 듭니다. 여기 아 참 저 이거 이 주소, 그러니까 요 여기 저 여봉카라고 검색해도 나오더라고요. 여봉카, 그냥 여봉카, 여봉카. 자, 나오잖아요. 여봉카. 그냥 여봉카에도 나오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여기서 쭉 자기 원하는 저 주머니 사정에 맞게 원하는 대로 검색을 해가지고 어 뭐 천만 원, 이천만 원이고 자기가 원하는 차량 선택해서 어 뭐 전화를 해도 되고 뭐 여기다 올려도 되고 하면은 즉각 합니다. 그리고 일단 자, 국산차 뭐 아무거나 한번 볼까요? 자, 이게 지금 이건 이백칠십오만 원이네요. 여기 나오잖아요. 아, 이천칠백오십만 원이네. 이건 뭔데 이렇게 비싸죠? 어쨌든 간에 요거는 백이십 개월에서 월 이십칠만 원씩 들어가네요. 여기 나온 대로 다 해준다니까요. 그러니까 이걸 꼭 하시라고. 이게 정확, 정확하게. 저는 물론 다 가본 건 아니지만 이미 사기를 한번 당했고 몇 번 하다가 하다가 실패를 하다 이번에 성공을 했는데, 여기는 정말 여기 올라온 그대로 다 해주더라니까요. 정확하고 정확하게 믿을 수 있고, 요 차를 쭉 보시고 자기 마음에 드는 차 쭉 보시고 연락을 하시라고요. 저는 뭐 여기하고 뭐 전혀 상관은 없고, 이번에도 처음 어 지금 얘기한 것 같이 처음 만나가지고 구매를 해봤는데, 어 이제 여기 이분은 여기 여자분인데, 그 저하고 이제 저 그 계약서 쓰신 분은 한 삼십 대 아주 그냥 제가 봐서는 젊은 사람이고, 아니면 뭐 그 또래에서 봤을 때는 중년이죠. 어, 남자분인데 아주 마음에 들게 그냥 모든 걸 다 해줬고, 예, 이거 지금 다 써가지고 일단 중고차를 사기당하지 않고, 어, 현금 한 푼 안 들이고 전액 할부로 구입을 했습니다. 꼭 한번 가보세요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